스타의 숨겨진 추억을 통해서 스타의 참모습을 발견해보는 시간, 캐비넷 토크 이건 뭐?
오!
아, 성시경 씨.
누구예요?
아, 성시경 씨네요.
성시경 씨. 성시경 씨입니다. 예.
잘생겼다.
예. 성시경 씨랑 역사가 좀 있는 게 라디오 프로그램 성시경 씨 하는 프로에서 저한테 성시경 씨가 직접 전화를 하신 거예요. 저 좀 신인 때 아, 유미 씨 너무 팬이라고 성시경이라고 나와달라고 그래서 출연을 했죠.
그래요.
근데 좀 제가 너무 떨었어요. 예. 또 이제 입담을 막 발휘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예. 그래서 그 이후에 방송국에서 만나면 저를 보면서 아, 유미 씨 실망이야.
어머.
유미 씨 실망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대놓고.
상처받았겠어요.
아니, 성격이 원래 그래요, 시경 씨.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몰랐던 거예요. 너무 상처받아가지고 좀 마음속에 좀 쌓여 있었는데 어느 날 술자리에서 이렇게 우연히 만나게 된 거죠.
만났어.
예.
그것도 얼마 전이었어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살도 좀 많이 찌셔가지고 이렇게 예전처럼 멋있지도 않은데 되게 또 막 이렇게 막 오셔가지고 또 아, 유미 씨는 연기자야, 연기자. 유미 씨는 예능은 아니고 유미 씨는 대본만 딱 보고 열심히 해야 돼. 또 이러시는 거예요.
속상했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근데 알고 보니까 원래 그런 식으로 말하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원래 그래요.
네.
예.
원래 사람을 기분 좋게 있던 사람도 기분 나쁘게 만드는 그런 능력을 지닌 친구예요.
사람이 좀 많이 모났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나도 승질 있다.
대단한 능력이에요. 그럼 맞지.
마침 앞에 술도 있고 그 술김을 빌어서 이제 술 잔뜩 마시고서 취해가지고 아, 오빠 그러지 마세요 진짜.
네.
아, 진짜 아니 나는 월급 7만 원 받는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아요. 나는 지금 잘 나가고 있고 당신은 월급 7만 원 받고 뒤로 뛰고 살이 쪘고 제가 막말을 막 한 거예요.
취한 김에.
예, 한참을 제가 막 쏘아붙인 다음에 이분이 이제 어안이 벙벙해서 듣고 있다가 제가 이제 차에 올라탔죠?
네.
그랬더니 야, 강유미 너 나와봐. 야, 얘기 좀 해. 그러면서 창문을 이렇게 여셨는데 제가 이렇게 자동 창문을 이렇게 쭉 올렸어요.
네. 네.
야, 강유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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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등치는 이만하신 분인데. 야, 강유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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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야, 성시경 씨를.
차 가는데 뒤에서 그 발길질하는 모습이 점점 멀어지는 거죠.
예. 그 뒤로 안 풀렸어요?
백미러로, 백미러. 아니, 그게 약간 그분은 되게 장난으로 잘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럼요.
예, 예.
예. 어찌됐든 성시경 씨의 가장 최근 소식을 우리 저
예.
예.
강유미 씨가 전해드릴게요. 가장 최근 소식. 아, 차 창문에 야야야.
살도 좀 찌셨고. 진짜 영광이다, 진짜 영광이다.
예.
아유.
영광인 줄 알아?
아이고, 참. 아, 유미 씨가 또 이게 좀 속에 담아놨던 얘기들을 술을 이렇게 좀 빌어가지고.
되게 소심한가 봐요.
맞아요.
응,
예.
아니 근데 정말로 근데 두 분 선배님이시잖아요.
응, 응.
후배 때 딱 약간 스타일이 진짜 다른 게 강유미 선배한테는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하면 언니 아 예. 그 다 본인이 막 미안해가지고 그러는데 안영미 선배님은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이러면
아유, 웃고 넘어가자고, 그냥. <laughs> 아유, 아유, 잘해, 뭐라 해야지.
아니 근데 좋아요 두 분 다. 그래서 정말로 솔직히 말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조금 서운한 거 하나 있었어요.
아.
뭐예요?
뭐냐면 저희 동기 중에 노우진 씨라고
노우진 씨.
알죠, 알죠.
좀 그나마 약간 이렇게 잘생긴 남자예요. 그래서 그 후배랑 같이 있으면 아! 우진 오빠! 이러고 웃어요. 그러고 있다가 딱 지나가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이러면 아!
<laughs>
진짜 진짜.
아니, 재치가 넘치네. 아, 참. 아니, 너무 진짜인 줄 알겠어. 오해하겠다. 네. 이런 선배가 어딨냐?
정령이지 알겠습니다 선배님.
아, 유미 잘한다.
아이, 못 말린다니까.
아, 예. 아무튼 모두 다 잘한다.
네. 다 잘해요, 다.
모두 다 잘해. 아.
그래요.
자, 다음이요.
자, 다음.
예.
안영미 씨, 안영미 씨.
자, 개봉선 씨.
선배님!
가져가.
에. 105번 말씀이십니까?
야, 이런 것들 웃기네.
선배님!
이거 우유하고 지금, 우유하고.
아, 엄마, 엄마.
죄송해요.
됐어, 꺼져. 다시는 여기 오지 마.
여기
발도 들이지 마.
다시는 여기 오지 마.
제가 믿기진 않겠지만 대학교 때 아르바이트로 가수 코러스를 한 적이 있었어요.
에? 진짜로?
예.
진짜 믿기지 않는다.
<laughs> 아, 예, 그때 교수님 덕분으로, 예, 제가
진짜?
노래를 좀 했단 얘기네요.
그러네요.
코러스가 크게 별건 없어요.
그냥 이런 거야. 이런 이런.
그래도 그게 절대음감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것만 해주면 돼요. 근데 저는 그것도 립싱크를 했거든요. <laughs> 근데 국군 위문 공연을 갔던 거예요.
아, 코러스로?
갔는데 이거는 정말 지금의 인기는 이거는 뭐 갖다 댈 것도 아니에요. 갔는데 군인들 알잖아요. 군인들이 딱 이제 저희가 이런 옷을 딱 입고 딱 올라가니까 날 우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 저는 또 이게 관객들이 막 호응을 해주면 좀 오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약간 흥분하시는 스타일이구나.
예, 예, 또 흥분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그래서 또 아까처럼 완전 광분해서 막 난리를 친 거예요. 예. 근데 막 이렇게 막 하다가 아뿔싸 위에 속옷이 쑥 내려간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머나.
아, 끝없는
리얼로?
예.
뻔했구나.
남들이 보기에는 제 가슴이 4개가 된 거죠. 어땠겠어요? 앞에 있는 남자 군인들은 이미 쓰러진 지 오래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떡해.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얼른 뒤를 돌아가지고 이걸 어떻게든 막 올리고 막 다시 수습을 하고 했는데 보니까 군악단들이 막 불다가 전 이러고 가만히 있고 가운데서 오도 가도 못한.
오. 어머나.
아이고, 세상에.
예.
어떡해.
아.
아우. 아니, 근데 막 여러 가지로 너무 막 정신이 없으니까 이걸 뭐 어떻게
네.
그냥 그 부대원들 다 참 못 잤겠네요.
추스리긴 추스려야 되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분들은 지금 기억하고 있을지 모르겠다.
앞뒤 다 보여준 거잖아요, 그죠?
네.
우리 영미 씨 우유는 뭐예요?
예, 예.
아, 우유는요. 그러니까는 한 2년 전쯤이에요. 그때가 이제 저희 집이 의정부거든요.
예, 예.
의정부를 이제 여의도에서 가려고 갔는데 개그맨 안일권 씨가 같은 방향이세요.
안일권 씨. 어.
그래서 차를 얻어 타고 간 거예요, 제가.
네네.
그날 제가 빈속에 우유를 마신 거예요.
아이고.
그러면은 어떤지 대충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동치죠, 요동쳐.
상상은 가죠.
예.
설퍼, 설퍼.
예. <laughs> 근데 아니 저는 설마 설마 했어요. 출발할 때까지는 괜찮더라고요. 근데 딱 고속도로 진입하자마자 이제 압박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난리가 난리가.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식은땀 나는데.
나중에는 차가 정말 꽉 막혀가지고 움직이질 않으니까 그 심리적인 압박감 있죠.
아우.
아, 오죠.
아우.
와, 그때도 식은땀이 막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도저히 못 참겠어서 오빠 저 사실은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이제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가면 갓길이 나오니까 거기다 세워드리겠다고 해서 오빠 그것만큼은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 오빠도 이제 급하니까 세운 거예요.
갓길에.
근데 그 갓길에 다행히도 트럭 3대가 이렇게 딱 있었어요. 큰 게.
아.
그래서 그 뒤로 가면은 요만큼의 빈틈이 있는데 이제 그 틈으로 싸라.
그래요, 그래요.
아무도 안 보니까. 그 휴지를 갖고 미친 듯이 뛰어가서 그 뒤에서 이제 볼일을 봤어요.
어. 예.
시원하게. 이건 뭐 상상 그 이상이에요.
예.
<laughs> 그래서 간신히 볼일 보고 다 했다. 근데 뒤에도 도로가 그 위에 그 뭐라 그러죠? 고가도로? 거기에도 밀리고 있었던 거예요.
아.
뒤에 그 차 안에서 아저씨들이 담배 이렇게 피면서
위에서.
이러고 있는
아니, 아주 그냥 다양하게 보여줬네.
그러니까 아까 그 얘기하고 비슷한 얘기예요.
네.
돌았더니 군악대 여러분들이 또 계셨고.
여러 남자에게.
아유.
이게 거침없는
야.
이야, 아유, 안영미 씨, 예, 잘 들었어요.
스타일입니다. 예.
바디가, 예, 아.
아니, 근데 군부대에 거기 있으셨던 분이 그 차 몰고 가셨으면 다 보신 거예요.
네.
할머니를.
그분이 영광인 줄 알아.
네?
그러니까 전화 통화하면서 벌어진 사건인데요. 저희 매니저 얘기예요.
아, 그래요.
제가 이제 데뷔한 지 14년이 됐는데 저희 집 매니저가 그러니까 실장님께서 한 12년 저하고 같이 있었어요.
어유.
근데 이 형의 단점이 뭐냐면 한국어를 잘 못해요.
어?
어?
그 교포.
교포예요?
교포는 아닌데요. 언어 초이스가 영꽝이에요.
아, 오.
그리고 일단 혀가 길어서 발음이 안 되니까 일단 멍을 때리고 있어도 우린 이렇게 있는데 그 형은
아, 혀가 좀 기신 편이에요.
얘기도 이렇게 해요. 승진아 밥 먹었어? 근데 예, 약간 그런 분이 아직 우회전 좌회전을 잘 모르세요.
자기 혀를 먹는 스타일이구나. 아.
제가 그래서 스케줄 낼 때 우회전해 그러면 자연스럽게 좌회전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분이세요.
아무렇지도 않게.
그러니까 성격도 급하셔서 작가분들이 만약에 아, 어디세요?
예.
이성진 씨 어디세요? 그러면 거의 다 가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기 사거리 잘 그리고 자기 화를 못 이겨서 얘기하다가 먹어.
흥분하시는 스타일.
사거리 잘
아니, 저 혼자 흥분하시는 스타일.
이런 분이에요. 예. 근데 이런 분이에요. 너무 웃겨요. 근데 하루는 하도 스케줄이 바쁘고 늦게 들어가니까 형수가 화가 난 거야. 결혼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형수가 어디야 왜 안 들어와? 그랬더니 형이 들어간다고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요. 근데 싸움이 길어진 거예요.
아이고.
들어간다고. 내가 지금 일을 안 하는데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하고 있는데 그게 싸움이 된 거예요. 싸움이 된 거야. 근데 나는 이 형을 아니까 옆에서 웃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이 형 애기가 있는데 돌을 같이 놨어요. 근데 이 형이 애기하고 통화할 때 애기를 바꿔달라서 통화할 때 버릇처럼 물어보는 게 항상 왜냐면 아빠를 까먹을까 봐.
아유. 뭐야?
준상이 누구 아들? 그러면 아빠 아들이라는 얘기가 나올 때까지 계속 나는 옆에서 이렇게 있고 준상이 누구 아들? 운전하면서 준상이 누구 아들? 그러면 형 우회전 우회전 그러면 자연스럽게 준상이 누구 아들? 좌회전하면서 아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이에요. 항상. 근데 그날 마침 형수하고 크게 싸운 거야. 근데 싸우다가 형수가 애기를 바꿔준 거라.
저런.
애기를 봤더니 야, 이거 준상이, 예, 우리 준상이 누구 아들? 근데 아빠 아들 이게 나오면 그래 우리 준상이 아빠 아들 이러고 끝내는데 그날은 너무 흥분을 했잖아. 준상이 누구 아들? 누구 아들? 근데 마침 아빠 아들 했나 봐요. 그래 아빠도 준상이 아들?
이성진도 나왔다! 이성진이 나왔다!
10점 드립니다, 10점. 10점, 예.
야!
와. 10점 만점에 10점. 그때, 야, 죽었겠다, 저에서.
아니, 이렇게 얘기하시다가 흥분하시면은 가끔 저 말이 헛나올 때가 있거든요.
저분이에요?
예, 저분이에요.
우리 저 준상의 아드님이시구나.
아, 사람 죽게 생겼네. 어디 갔다 오셨어요?
맞죠?
아, 맞습니다. 아, 근데 얼굴이 참 인상이 좋으시네.
하는 거야?
시작!
현우야.
현우야.
아, 예.
야,
그래, 저 현우도 들어오고 뭐 유미, 우리 뭐 영미 뭐 다 있네. 저 성진이까지.
아니, 얘가 선배한테 유미가 뭐야? 너 미친 거 아니니?
요즘 애들 이래요, 선배님.
선배님,
제정신은.
죄송해요, 선배님.
죄송해요.
그런 소리 가끔 듣어요.
그래, 기선아, 너 요즘에 잘하더라, 그래.
선배님, 감사합니다.
나 가식 돌지 마.
선배님, 어떻게 하면 선배님처럼 이렇게 웃길 수 있어요?
아이, 뭐 그냥 뭐 <laughs> 열심히 하는 거지 뭐 있겠어.
선배님. 선배님은 저 특정 인물만 너무 편애하시는 거 아닙니까? 저희 남자 후배들 좀 많이 사랑해 주셔야죠.
네 얼굴을 봐라.
현우, 너는 그만둘 거니? 너는 왜 한마디를 안 하니?
아, 이거 되게 시끄럽네요.
현우는 얼굴 보고 뽑힌 개그맨이야.
아, 그래?
야,
아니, 근데 보니까 현우가 적응을 못하고 있네. 너희들이 좀 잘 좀 챙겨주고 그래. 너 개인기는 없니?
개인기는 뭐 하나 있습니다.
그래, 너 한번 보여줘봐라, 그래.
그래. 저 선배님 앞에서 한번, 저 선배님 한번 보세요.
예. 저는 그 귀를 움직일 줄 압니다.
그래?
예.
어디, 어디?
자, 해볼까요, 선생님?
한번 해봐봐.
그래, 그래. 응.
아우, 저걸 어디다
예.
야,
써먹니?
그럼 아무나 다 되는 거 아니야?
야, 귀 움직이는 거는 귀가 다 움직여요, 선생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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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저기, 명수 너도 움직이니?
그럼요.
움직인다.
움직이잖아요. 이건 기본, 개그맨은 기본이에요.
넌 안 돼.
왜요?
영원히.
선배님은 얼굴 보셔, 명수야.
선배님, 그리고요. 사실 코미디언들은 정말
그래.
끌어다오.
그 즉흥적인 애드립이 참 중요하잖아요. 우리 한번 말 이어 이 게임 해볼래요?
그렇지.
오. 말리.
예. 말 이어 이 게임 어때요?
아?
그래, 그러면 저, 우리 선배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저 오랜만에 저 단합대회 왔으니까 말잇기 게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제가 먼저 할게요.
할 거야. 그래.
투게더.
더더더.
아, 저기.
아, 예.
뭐야, 더더더가. 더더더가 뭐야.
아, 얘가 저 미국 유학을 갔다 와가지고 아직, 예.
아, 그런 노래 있는데.
했잖아.
그래.
그건 DDD지.
더더더.
아, 적응이 안 되네요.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한번 뛰어볼게요.
예, 예.
그래요,
해보죠, 뭐.
이현우.
우. 3.
우리가.
와, 저 오빠 완전 깬다.
야, 너 조금 짜증나는 스타일이다.
아니야, 그냥 재석이 오빠 현우 먼저 하라 그래.
아, 그래. 현우야, 네가 먼저 얘기해. 선배님들 쭉 돌아가시게.
아, 두 자로 하죠.
그래, 두 자로 해. 그래.
오뎅.
야, 현우야. 야, 너 잠깐만 나와봐봐. 야, 잠깐만. 야, 너 지금 우리 단합대 망치려고 그러는 거야? 야, 오뎅이 뭐야, 오뎅이?
죄송합니다.
야, 오뎅 어떡하라는 거야, 선배님?
아, 예, 이제 분위기 파악을 잘못해서.
야, 똑바로 해.
죄송합니다.
야, 댕자가 뭐였니?
아, 진짜.
땡그랑땡.
댕장.
댕장? 댕장? 야, 너 정말.
어묵이라고.
진짜.
어묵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묵이라고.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예. 아, 그럼 선배.
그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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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배나무.
아, 저 선배님.
세 글자로.
아니, 그럴 수도 있지 뭐.
배꼽 있잖아, 배꼽.
한 번만 세 글자 얘기했다. 맞아 죽겠어.
무서워요, 선생님.
요즘 애들 뭐 그렇지 뭐.
아, 진짜 그럴 뻔했어요, 선생님.
다시 해봐요.
저기 저 현우가 다시 한번 좀 오늘 좀 뛰어야겠다.
예.
시작.
배꼽.
야, 재석아 얘기할 때
왜 이래, 지금. 야, 너 잠깐 들어와 봐봐. 야, 너 지금 제정신이냐? 야! 배꼽을 지금 한다는 게 말이 돼?
어떻게.
어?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제정신이냐고, 지금.
아, 죄송합니다.
살살해.
선배님, 건의사항 있습니다.
그래.
저희 코미디언들 사내에서 연애하는 거 이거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저 영미 선배도 모델 만나고요. 보은형 만나고 얘는 또 아나운서 만나요. 전 누구 만나요?
국장님 좀 만나. 국장님한테 한번 혼나야겠다.
길어, 길어, 유난히.
선배님 개인기 보여주세요.
아, 그래, 그래.
선배님 개인기.
네.
저 개인기 몇 개, 저 선배님.
나?
예,
현빈 성대모사 한번 해볼게.
현빈이요?
현빈이요?
아니, 너무 웃길지는 모르겠어.
예.
<clears throat> 김삼수 씨 미쳤어요. 김삼수 씨 미쳤어요. 당신 매력 있어. <laughs> 웃어, 웃어, 괜찮아, 웃어. <laughs> 다들 웃어, 괜찮아.
와, 완전 웃겨, 완전 웃겨.
완전 웃겨.
아, 나 배꼽 빠지는 줄 알았어, 선배님!
너무나 웃긴지도 모르겠어, 나는.
아, 선배님 최고예요, 선배님! 우리 안영미 선배님도 사실은 개인기 많으시잖아요.
선배님,
안 해.
뭐 하셨어요?
싫어, 안 해.
선배님.
왜요?
나한테 그런 거 시키지 마.
개인기 없으시구나.
대본대로 하라고, 대본대로.
니들이 보여줘야지 선배한테 그걸 시키면 되니?
선배님 먼저 보여주세요.
나만 못했지 뭐, 나만.
요즘 애들이 뭘 알겠어. 어? 아이고.
선배님 안 보여주실 거예요? 선배님 개인기도 없고 뭐야?
제일 어린 미선이 네가 좀 보여줘.
네.
네가 좀 해봐.
네가 한번 해.
저 안영미 선배님 그거 할 수 있어요.
장난하지 말고.
저 국장님 좀 만나봐.
너 싸대기 안 돼,
아이, 어찌됐든 오늘은 저 단합 대회니까 그냥 편하게. 우리 그럼 저 게임 하나 더 합시다.
발바닥 게임 어때?
발바닥 뭐야?
발바닥.
아, 그럴까? 내 발바닥, 소발바닥, 네 발바닥, 개발바닥. 그러면 개발바닥이 나와서 개발바닥, 내 발바닥, 개발바닥, 네 발바닥, 말발바닥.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나 자기 발바닥하고 그다음 남의 발바닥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자기 발바닥 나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현우 무슨 발바닥 할 거야?
무슨 발바닥 할 거야?
제 발바닥 하죠.
제 발바닥.
야, 너 완전 짜증나는 스타일이다, 진짜. 어, 그게 아니라.
너 개발바닥 해.
너 개발바닥 해. 어, 곰발바닥 할게요. 자, 그래요.
자, 자기 발바닥 먼저 얘기하기.
자, 시작.
지발바닥, 지발바닥.
닭발바닥, 닭발바닥.
세발바닥, 세발바닥.
곰발바닥, 곰발바닥.
개발바닥, 개발바닥.
너무 느리지 않니? 현우야, 이 게임의 생명은 스피드야.
아, 빠르게.
현우야, 빠르게 해야 된다고.
자, 다시 해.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지발바닥, 지발바닥.
닭발바닥, 닭발바닥.
세발바닥, 세발바닥.
곰발바닥, 곰발바닥.
개발바닥, 개발바닥.
그렇지.
소발바닥, 소발바닥.
개발바닥, 개발바닥.
말발바닥, 말발바닥.
자, 됐어요. 이제 각자 발바닥을 부르면 돼요.
현우부터 해.
자, 현우부터 해. 자, 시작.
개발바닥, 개발바닥.
야, 얘 어떻게 좀 해봐, 재석아.
아니, 선배님, 죄송해요. 아, 나 얘 이 정도인 줄 몰랐거든요. 네 발바닥을 얘기하고 다른 발바닥을 불러야 된다고, 현우야.
고문관이야.
그래.
쟤 어떻게 들어왔지, 여기?
다시 해, 다시.
다 이제 알았대요, 선배님.
재석이 너부터 해.
예, 저부터 한번 할게요. 자, 시작. 내 발바닥, 콩발바닥, 네 발바닥, 개발바닥.
내 발바닥, 개발바닥, 네 발바닥, 코발바닥.
현우야.
야, 코가 발바닥이 어딨냐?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잡으세요.
아, 선배님. 아, 선배님. 선배님. 아, 선배님, 나.
진짜.
아, 선배님.
네, 죄송합니다.
눈물
죄송합니다. 예.
현우야, 상식적으로 코에 발바닥이
이게 말이 되냐, 지금.
그래, 신인들 다 그러잖아.
저기 현우 제명시키죠?
예.
우리랑 안 맞네요.
단합다니까 일단 나중에.
그래.
현우가 관두지 제가 관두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세요.
네가 관둬.
뮤직 큐!
저 선배님! 아, 그러면 저 게임 말고요.
그래.
우리 저 마지막에 저 댄스, 우리 그 저 마지막 이거 저 해서 마무리 짓죠. 그냥 우리 저 단합대회 저 분위기 띄워가지고 그냥 댄스 타임 한번 합시다.
우리 댄스 타임이에요.
예.
자, 여러분 저 음악 좀 주세요, 음악. 아, 예, 좋다.
야, 이거.
예! Come on! 예! 선배님, 그럼 저희들이 먼저 출까요?
그래.
예! 자, 다음 명수야! 명수야, come on! 명수야, come on! 야, 오늘 분위기 뜬다! 분위기 뜬다! 성진아, 성진아! 성진아! Wow!
좋은데, 이거?
Wow! 와, 오늘 좋다, 분위기 좋다!
야! 현우야!
야, 봉선아! 봉선아! 선배님 즐거우시죠? 즐거우시죠? 야, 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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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예.
현우야!
현우야. 선배님 참으세요. 선배님 참으세요.
아, 어떻게
야, 너 때문에 지금 저 현우야.
죄송합니다. 예.
이 분위기가 뭐야?
그냥 현우 가수실로 보내.
어?
아, 진짜.
저희가 그만둘게요.
아, 저기, 아이, 우리가 미안하네.
아, 이게, 예, 아, 그럼, 아, 그만둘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봐.
아니, 저 자식아.
그만둘게요.
야, 저기,
예.
아니, 저 자식아.
아, 진짜, 이거,
우리가 오해가 있나 본데.
아니, 저 자식아 뭐 어디서 나오는.
야, 이거.
아이, 다 장난이었다고?
안 해요.
다 장난이었어?
안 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 현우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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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게 아니고. 아니, 단합대회인데 즐겁게 놀자는 거지. 아, 그만두실 것까지는 없잖아요.
그러면 현우 씨 다시 한 번만 춤추세요.
아,
뭐, 죽여줘, 이렇게 좀.
같이 좀 춥시다, 현우 씨.
예. 고.
와우!
좋네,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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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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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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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간다! 방금 당시에 뭐야, 이게? 지가 놀라고 문을 만들면서 이게.
현우한테 너무 뭐라 그러지 마.
예, 예.
제가 뭐 속도 위반이나 할 줄 알지. 놔둬, 냅둬.
선배님, 오늘은 저 여기서 그냥 저희들 단합대회 끝내고 원래 가야겠네.
그래,
예.
올라가시죠.
그러자. 나도 지쳤다.
저 어찌됐든 저 현우 씨도 그렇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꽁트는 꽁트는 오해하지 말기.
오해하지 말자.
꽁트는 꽁트는 오해하지 말기.
거의 다 왔어 뭐해 그냥 말해. We 99 Tiki taka little more, tiki taka, tiki taka little more, tiki taka little more. We 99 Tiki taka little more, tiki taka, tiki taka little more, tiki taka little more.